거예요. 하나님 앞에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몸을 빼앗기고 시야를 빼앗기고 귀를 빼앗기고 여러분의 모든 감각 기능들을 다 빼앗겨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얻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동쪽을 가든 북쪽을 가든 바다의 바다를 건너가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권력을 잡으면 그 권력을 여러분 영원히 유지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많은 재산을 일확천금을 얻는다 한들 죽음을 모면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쟁취하려고 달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기자는 오늘 12절에다가 그렇게 달아놓은 거지요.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북쪽에서 동쪽으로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니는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자기의 욕정을 구하기 위한, 자기의 필요를 구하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것보다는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몸을 빼앗기고 정신을 빼앗기고 영혼을 빼앗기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아멘.
지금은요, 잘 지키지 않으면 빼앗기는 시대예요. 시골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한다잖아요. 서울에 올라가면 예? 코도 베어가는 세상이라고. 그런데 지금은 세상이요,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아멘.
화려하잖아요. 많은 젊은 사람들은 이 요즘 최근에는요, 이제 유희적인 삶이 한계에 이르다 보니까 무엇이냐, 마약에 손대고, 그래서 마약을 통해서 더 환희적인 삶을 한번 살아볼까, 마음을 빼앗기고 몸을 빼앗기고 정신세계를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병들어버리고 영혼이 병들어버리고 몰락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요, 우리에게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믿음의 목적은 분명합니까?
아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나의 목적은 우리 예수만 소유하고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님과 더불어 가겠다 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요, 목적이 불투명합니다. 특별히 어린아이들에게 너의 꿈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요, 많은 아이들이 머뭇거려요. 목적이 없어요. 꿈도 없습니다. 비전도 없어요. 이 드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꿈도 없고 목적도 없고 자기의 가치도 없고, 여러분, 이미 다 잃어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부모님 세대에서 그들에게 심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부모님 시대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선행되어지고 그렇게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여러분 배움을 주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것에 목적을 두고 걸어다가 보니까 아이들이요 똑같이 부모님을 답습합니다. 부모님이 교통신호를 무시하잖아요. 아이도 크면 똑같아져요. 부모님이 길을 가다가 휴지를 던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뒤에 타고 있던 아이들도 휴지 던지는 것 괜찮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듯 답습한다는 거지요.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것에 빼앗기는 그러한 삶, 목적이 불투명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의 목적을 두고 열심히 달려가는 믿음의 소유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세 번째 교훈은요, 오늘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극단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13절 14절입니다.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이 갈아여라고 하는 것은 갈급되어진다는 뜻이에요. 목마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갈증이 나서 쓰러진다는 거예요. 남녀가 다 쓰러진대요. 그 남녀가 다 쓰러지는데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쓰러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14절에는 사마리아의 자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또 부알셀바가 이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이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부알셀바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의 자된 우상, 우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세 번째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부재에서 멀어지는 그런 현상이 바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내가 믿는 하나님, 그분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에 여러분의 마음을 그곳에 담아놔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영혼을 담아놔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보다는 우상숭배와 타협하고 또는 시대적 조류에 휘말리는 그러한 양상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이렇게 타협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시대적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양상에 그냥 타협해버린다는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거잖아. 세상이 둥그니까 둥글게 살아가는 것도 좋겠지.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범위가 믿음에 있어서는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에 있어서도 타협해버리고 예수 믿는 것도 타협해버리고 예수 믿는 것도 그냥 무시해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우상숭배는 다른 곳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고 여러분의 정신을 빼앗기면 그것이 우상숭배인 거지요.
아멘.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은요, 화려해요. 세상은요, 조금만 편하게 살려고 하면 그 편함 속에서 우리 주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이 열려 있어요. 빛나기도 하고 맛깔스럽기도 하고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는 것처럼 먹음직도 스럽고 우아하고 화려하고 달콤하고 이렇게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런 유혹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거지요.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가득 쌓아놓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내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열심히 쌓아놓다 보면 여러분에게 분별력을 주고 그리고 시대적인 그러한 우상숭배나 타협이나 시대적 조류 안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지식, 그것으로부터 멀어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열심히 쌓아놓으십시오.
아멘.
열심히 성경 읽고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등한시하는 삶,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 열심히 깨달으려고 하고 생각나지 않고 모르겠으면 열심히 내주하시는 성령께 묻고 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아모스 기자는요, 오늘 13절과 14절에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지식, 그 지식에서 멀어지는 이러한 삶을 버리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생명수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의